한국의 기독교인들은 구교는 천주교, 신교는 장로교를 대표하는 개신교가 전부인 줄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로마 카톨릭은 동방정교회와의 분열 이전에는 없었습니다. 도나티스트는 동서교회 분열 이전부터 있었던 고교회입니다. 제도권 교회들은 흔히 도나티스트를 이단이라고 말하며 높은 수준의 도덕성을 요구하고 자기들만 구원이 있다고 말하는 사람들을 도나투스주의자라고 비방을 합니다. 그러나 이것은 로마 카톨릭과 로마 카톨릭 아류인 개신교의 말에 불과합니다. 이단은 다른 사람이 이단이라고 해서 이단이 아니라 비성경적인 교리를 말하면 이단입니다. 단도직입적으로 묻겠습니다. 로마 카톨릭은 이단입니까? 그러면 장로교로 대표되는 개신교는 로마 카톨릭에서 나왔습니까? 종교개혁을 했다고는 하지만 개신교는 로마 카톨릭의 비성경적인 이단 교리가 단 하나도 없다고 장담할 수 있습니까? 로마 카톨릭은 교회 밖에는 구원이 없다는 말로 자기들만 구원이 있다고 말하며 종교재판을 했으며, 칼빈주의자들은 자기들은 택함받은 자들이라고 하면서 스코틀랜드 장로교의 마녀사냥과 미국 청교도의 아메리카 인디언 학살과 흑인 노예 제도와 남아프리카 공화국의 개혁교회 신자들은 아파르트헤이트를 하였으며, 특히 미국의 장로교는 같은 그리스도인 형제인 메노나이트들을 박해하지 않았습니까? 자, 이제 누가 이단이지? 장로교 밖에도 구원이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 밖에는 구원이 없습니다. 감리교 밖에도 구원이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 밖에는 구원이 없습니다. 성결교 밖에도 구원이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 밖에는 구원이 없습니다. 순복음교회 밖에도 구원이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 밖에는 구원이 없습니다.
로마 카톨릭을 이단이라고 시인한다면 도나티스트는 이단이 아니라 정통이라고 인정해야 합니다. 로마의 기독교인 박해로 배교자들 중 가담자는 기독교인 색출과 처형을 돕거나 공개적으로 성경을 불태우고 교회 건물을 훼손하는 활동에 참여하였습니다. 가담자들 중에는 기독교인 색출을 도왔던 주교급 성직자들도 있었습니다. 도나티스트는 배교자들의 회개를 촉구하였으며 거듭난 그리스도인의 모임인 교회의 순수성을 지키기 위해 성별되었습니다. 그들은 로마 카톨릭에서 행하는 유아 세례를 단호히 거부하며 유아 세례를 받은 이들에겐 다시 침례를 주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재침례교도, 즉 아나밥티스트라고 불렀습니다. 그들은 암흑시대에 참 신앙을 지키기 위해 광야로 쫓겨다니며 복음을 전파했던 왈덴스 등과 맥이 닿아 있습니다. 도나티스트는 쉽게 말해서 종교개혁의 루터와 칼빈 이전에 재침례 교도인 위클리프와 후스의 선배이자 반카톨릭의 선구자입니다. 그러므로 진정한 신약교회 정통성의 계승자는 로마 카톨릭이 아니라 도나티스트이며 개신교의 정체성은 로마 카톨릭 아류가 아니라 도나티스트의 후예들이 되어야 합니다.